예전에 초능력 사냥꾼이라고 제임스 랜딘가 하는 분이 있었죠. 왜 초능력을 직접 증명하면은, 나에게 증명하면은 100만 달러를 상금으로 주겠다 그러면서 이제 전 세계 많은 초능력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직접 이제 초능력을 시연해 보이고 뭐 그런데 지금까지 단 한 명도 합격을 못 해가지고 아, 초능력은 사기다, 가짜다, 뭐 이제 이렇게 주장하고 있잖아요. 근데 물론 이제 그 상금이 탐나가지고 이렇게 뭐 초능력을 가졌다고 해가지고 이제 나온 사기꾼들을 이제 많이 이제 이렇게 걸러낸 거는 맞아요. 그런데 그 가운데 진짜 초능력자가 있거든요. 제가 옛날에 TV에 봤을 때도 진짜 있었어요. 그런데 왜 그 초능력 테스트에서 안 되느냐? 그게 바로 초능력을 발휘하는 그 환경에 상당히 달려 있기 때문에, 예를 들면 잔뜩 긴장을 하고 많은 사람이 지켜보고 이럴 때는 평소 편안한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발휘되는 초능력이 그런 상태에서는 인위적인 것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딱 막혀요. 왜냐하면 초능력은 영혼의 능력을 바탕으로 하는데 딱 긴장이 되면은 막혀버리거든요. 영혼이 그 능력을 이게 눈을 통해서 드러내고 뭐 이런 게. 그러니까 실험에서 하는데 더구나 나이가 어린애일수록 더 긴장을 하죠. 나이가 어린 사람일수록. 그러니까 초능력이 진짜 있는데 그때는 발휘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초능력자도 드물게 있는데 그 초능력이 발휘되는 환경이 아니다. 더구나 테스트를 하고 증명하고 뭐 이러니까 인위적인 의식이 잔뜩 들어가니까 초능력은 그 순간에는 안 나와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그게 이제 첫 번째 이유고, 두 번째는 뭐냐면은 그렇게 초능력을 진짜 가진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언제 어디서나 자기가 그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상태까지는 못 된다. 왜? 초능력을 언제 어디서나 드러낼 수 있으려면 언제 어디서나 공과 삼매 바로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.
근데 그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 태어나서 뭐 우연히 자기에게 그런 능력이 있는 걸 알고 뭐, 그렇게 뭐 전생에 이렇게 좀 익힌 그런 거 가지고 타고나가 잠깐 발휘되다가 또 안 되다가 발휘되다가 안 되다가 이런 상태란 말이에요. 전부 다 예외 없이. 그러니까 불교에서 성불이라는 것을 하고 나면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할 때 초능력을 100% 그대로 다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불교에서 육신통이라고 있잖아요. 천안통, 천이통, 뭐 이렇게 신족통. 언제 어디서나 발휘될 수 있는데 그게 그 사람을 구제하기 위해서 꼭 필요할 때만 발휘를 해요. 저도 이렇게 뭐, 제 지낼 때 뭐 특별한 일을 할 때는 항상 초능력을 발휘하지요. 초능력을 발휘 못하고 뭐 어떻게 해요? 보이지 않는 세계, 영혼 세계를 이렇게 들어가서 하는 건 전부 초능력인데, 예, 몸의 한계를 넘어서야 되잖아요. 그리고 4차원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초능력을 항상 발휘해야만 귀신을 천도시키더라도 천도되는 거예요. 초능력을 발휘 안 하고, 그러니까 왜 그 천도제를 뭐 스님이나 무당이 그렇게 지내는데도 귀신을 천도를 못 시키냐, 뭐 그 사람들이 초능력을 발휘를 못 해요. 그러니까 행사로 끝나는 거라. 자기 혼이 직접 이 부처 신과 이렇게 그 귀신과 이렇게 쫙 이어지면서 하나로 돌리면서 저 4차원의 저 최상의 세계로 데려다 줘야 되는데, 그게 전부 초능력, 신통력이에요. 그래서 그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찔끔찔끔 자기 의도와 관계없이 이렇게 나올 뿐이고 24시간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드러내는 수준까지는 못 됐다. 이게 이제 100만 불을 못한 이유예요. 그리고 그거는 이제 초능력을 테스트 받는 사람 입장이고, 그 다음에 이 제임스 랜디라는 양반이 뭘 하고 있느냐. 예를 들면 눈을 가리고 앞에 글을 쭉 읽어. 그런데 이 양반이 그 순간에 이 양반의 영혼이 이 사람 눈을 가려버리는 거야. 영혼의 눈까지. 이거는 말씀드리면 안 되는데, 이 보이지 않는 세계 인간의 능력에 대해서 너무나 동물 차원으로 물질 차원으로만 이 국한시키려고 하는 그 양반의 그 아주 잘못된 불순한 의도를 그 양반 영혼이 갖고 그 짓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알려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초능력을 발휘를 하는데 그 제임스 랜디라는 그 사람 영혼이 싹 가로막아 버립니다.
그러면서 초능력이라는 건 없다, 사기다. 이렇게가 인간을 동물 수준으로 머물게 하려고 하는 짓거리거든요. 저 같은 사람으로서는 인간이 가진 초능력을 최상으로 발휘해야 된다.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쪽으로 인도하는데 그 양반은 반대극으로 가는 거예요. 이거는 보이지 않는단 말이야. 그 양반 혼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. 그렇게 하니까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 발휘하려고 해도 어찌어찌 하려고 해도 싹 그 양반 혼이 막아버린다. 그래서 단 한 사람도 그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한 거예요. 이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. 인간이 영혼이 있는데 영능력이 초능력이고 초능력이 신통력이고 신통력이 지혜고 그게 마음이고 그렇게 돼 있거든요. 그 역대 성인들이나 수많은 사람들이 그런 초능력을 발휘한 기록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해왔는데도 이렇게 그 양반이 뭐 초능력 사냥꾼? 초능력 사기꾼이야. 내가 보면 그 양반이 진짜 사기꾼이야. 왜? 초능력이 있는 걸 없다고 우기기 위해서 그 짓을 하고 있으니까. 그래서 제가 이 문득 생각이 나서 알려드립니다. 이 세 가지 이유예요. 그러면 그 양반 하는 짓거리는 그 양반이 하는 거니까 내버려 두고 나는 초능력을 발휘하려면 아주 공무와 삼매 이 상태로 이렇게 자기가 만들어야지 가지고 있는 초능력이 발휘가 되고, 그 다음에 성불을 하면은 언제 어디서나 필요할 때 항상 발휘할 수 있다. 그리고 그때 발휘하는 초능력은 나의 이익이나 목적과는 관계가 없다. 대우주의 자비심 차원에서 발휘되는 거다. 이걸 잘 이해하세요. 이게 불도를 공부하는 사람에게 반드시 알아야 될 것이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초능력을 직접적으로 갖게 하면서 성불로 향하게 하는 그 불교의 한 종단이 밀교다. 그래서 우리 법선종은 그 밀교도 상당히 뿌리로 삼고 있다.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